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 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아이콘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콘 지금 현재 거래대금 좀 터트려 주면서 어느 정도 거래량 실리고 상승 나오고 있었는데요. 기존에 11월달 작년 11월 전 고점 라인을 갖다가 retest 하는 과정에서 상승 이후에 윗꼬리 달고 지금 좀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현재 이 구간, 이 구간, 그리고 지금 전 고점 retest 하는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그리고 내가 아이콘 지금부터 시세 주고 있다 보니까 펌핑 나올 것 같아서 나 신규 진입 원하시는 분들께 어떻게 해야만 현재 400원이라고 하는 이 가격대에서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이콘 일봉 차트로 봤을 때는 일단은 기존의 저항 구간들, 저항을 맞고 떨었다라고 하는 부분들밖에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일봉이 아니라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4시간 봉으로 좀 확인해 보면 지금 4시간 봉으로 체크를 해본다 하더라도 그냥 당연하게 기존의 저항 구간들을 갖다가 뚫기 위해서 retest 했다라는 부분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주고 있는 패턴이라든가 파동 자체도 큰 의미 없는 모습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낮은 1시간 봉으로 프레임을 한번 확인해 봤더니 지금 보여주는 것처럼 1시간 봉 차트에서 봤을 때는 여기에서 좀 답을 찾을 수 있는 게 상승을 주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밑꼬리들을 계속 달고 지금 조정폭 나오고 있거든요. 이 부분 뭐냐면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한 번쯤은 조정을 주고서는 상승을 줘야 되다 보니까 아이콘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좀 조정을 줄 것이다 라고 현재 차트의 흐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피보나치 수열로 한번 체크를 해봤더니 현재 지지되고 있는 이 구간과 상승 났던 구간을 놓고 봤을 때는 보신 것처럼 50%와 60% 구간, 이 구간입니다. 지금 아이콘이 지금 추세에서 추가적인 펌핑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 구간까지는 조정폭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조정 이후에는 다시 한번 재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다른 알트코인들이 지금 추가적인 펌핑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아이콘은 11월 달에 큰 펌핑 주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횡보를 하고 있다가 지금 상승 주고 있다 보니까 지금 만약에 상승 안 주면은 추가적으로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펌핑을 주고 나오기 힘든 상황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펌핑은 나오겠지만 지금 현재 50% 60% 구간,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 나올 것이다. 그렇다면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구간을 갖다가 신규 타점으로 잡고 들어가셔도 나쁘지 않다. 단 추가적으로 밀릴 경우에 대한 대비 지지되는 구간은 이 정도 구간을 놓고 이 구간 라인에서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시면 충분히 신규 진입 이후에 추가적으로 혹시 밀린다 하더라도 그 이후부터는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될지 관망을 해야 될지 더 끌고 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흐름 보면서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끙끙 앓고 물려 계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하시면서 공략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이콘 외에 내가 물려있는 코인이 있다라고 하시면 코인명하고 매수가 저한테 남겨주시면 제가 어떻게 대응될지 그런 부분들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대응 전략 자료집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들의 평단가, 그 다음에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라든가 기간들이 전부 다 적어드렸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전부 다 적어드렸기 때문에 상승한 기간까지 적어드렸기 때문에 3박자 3박자 모여 적혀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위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누르시면 되시고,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알려주는 곳 없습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드렸고요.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대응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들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마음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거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그냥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위에 보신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 다 기회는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는 분들 간혹 있으시던데, 하루에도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누락되는 경우도 좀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쌓이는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혹시라도 이 대응 전략 자료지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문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거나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세이였었습니다. 무료천주 공개 드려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19-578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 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12월 19일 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세이를 추천해 드려서 350원 이하로 추천드렸고 100% 급등했습니다. 11월 달에 제로엑스, 12월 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었던 세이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010-836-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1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11월에 제로엑스, 12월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은 1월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